도토리 왕자님이 우유를 먹어요. 트림을 하다니 맞아요. 꼭, 꼭. 모두 조용히 쉿, 쉿. 모두 조용히 쉿. 어, 주은이에요. 응애, 응애. 우유를 오물오물 먹어요. 주은이 트림을 맞아요. 꼭. 주은이 꼭. 끝. 사랑해요. 주은이 또, 또 봐. 도토리 왕자님 또 봐. 도토리 왕자님이 태어났어요. 도토리 왕자님이 울어요. 오, 도토리 왕자님이 우유를 먹어요. 끝. 금방 봤네, 주은이 책을. 금방 보네. 오.